안녕하세요. 유튜브 체리블러썸이에요. 오늘은 <laughs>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생일 선물 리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음, 제 수첩이고요. 어, 일단 생일 선물 뭐 받을지 얘기해드리는 거고요. 미리 예고하는 거예요. 혹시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서. 일단 처음 거 골라드릴게요. 초점이 자동 초점이라. 생일 선물 리스트. 컬러 클레이 색은 전부 다. 컬러 클레이가 뭔지 제가 지금 핸드폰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제가 검색했던 거에 나와 있고요. 한번 좀 찾아볼게요. 제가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찾아왔어야 되는데 제가 찾아오지는 못했어요. 아, 여기 있다. 네. 제가 생일 선물 다 샀는데 육만 오천 원 들었고요. 음, 네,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컬러 클레이 오십 그램 보이시죠? 컬러 클레이가 어, 액괴 만들기는 잘 안 좋다고 그러는데 저는 액괴 만들기용으로 사는 거라 혹시 컬러 클레이 안 좋으면 혹시 얘기해주세요. 음, 그 용도에 따라 다 쓸 거니까 이미 주문을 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요. 어, 색은 십칠 색이고요. 이거 다 사는 거니까 보시면 색은 전부 다예요. 그래서 보면 어, 컬러 클레이 오십 그램 색상 십칠 색에서 흰색, 검정색, 흰색, 검정색, 빨강색, 파랑색, 노랑색, 초록색, 형광분홍, 하늘색, 주황색, 연두색, 보라색, 갈색, 살색, 형광주황, 형광노랑, 형광연두, 형광보라 이렇게 있는데 이거 다 살 거고요. 십칠 색이고 그 다음에 칼라폼 오십 그램 칼라폼도 살 거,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컬러폼이라고 해놨는데 칼라폼이고요. 여기 색은 전부 다라고 써있는데 색상이 열아홉 색이어서 저는 열아홉 색 다 살 거고요. 어떻게 나와있냐면 흰색, 검정색, 빨강색, 파랑색, 노랑색, 초록색, 형광분홍색, 하늘색, 주황색, 연두색, 보라색, 갈색, 살색, 금색, 은색, 형광주황, 형광노랑, 형광연두, 형광보라 딱 아홉 개고 이거 하나 남고 제가 아이클레이나 아이폼을 사려고는 했는데 이거 색도 좀 적고 해서 안 샀고요. 이번에도 새로운 컬러클레이랑 칼라폼 한번 사용해보려고 했고요. 컬러클레이 이렇게 생겼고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사, 사, 십육, 십칠이고요. 그 다음에 칼라폼 이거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금색, 은색까지 저는 할 거라서 보시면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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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에다 삼 더하면 구, 그래서 십구, 열아홉 색이 되고요. 아이클레이는 했던 거라서 안 하고요. 아이폼도 했던, 아이폼도 금색, 은색이 있긴 있는데 어, 제가 아이폼 많이 접해봤던 거라 안 하고, 안 할 거고요. 미니 클레이 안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물풀 삼십육 개라고 나와있는데 진짜 삼십육 개인데요. 너무 많다 하시는데 제가 클레이를 이만큼 사는지라 물풀을 많이 사야 돼요. 근데 이게 좀 작은 거예요, 병이. 어, 보시면 잠시만요. 병이 요만한 게 아니라 요거보다 좀 더 작. 이게 원래 이건데 한, 어, 따지면 이 정도? 뚜껑까지 합해서 이 정도 될 거예요. 이거보다 좀 더 작고요. 그렇게 많이 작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많이 작지 않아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세 박스 사서 만약에 상품 옵션 선택하세요 하면 이거 육, 육십 밀리리터잖아요. 근데 보시면 잠시만요. 이거 보시면 얘가 몇 밀리리터냐? 어? 얘, 얘도 육십 밀리리터인데? 몰라? 응? 이거 열두 개 주나봐요. 어? 오, 좋네. 네. <laughs> 어머나? 그랬네. 그거를 세 개 사서, 응? 이게 얼만데? 이 판매 거, 네. 그래서 만 오천 원 되고요. <laughs> 깜짝이야. 네, 그래서 삼십육 개고요. 배송이 빠르다고 다 나와 있어서 그래서, 음, 그래서 열두 개 들어있다고 여기 열두 개 입 들어, 안 보이셨죠? 열두 개 입 하면요 만 오천 원이고요. 열두 개 입이니까 삼십육 개고요. 삼십육 개 맞고요. 삼십육 개 살 거고, 왜냐면 클레이가 못지않게 많아서 많이 사냐 그런 얘기 안 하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천점 이거 딱 네 개밖에 없어요. 근데 좀 양이 많아서일 뿐이지 천점톤 좀 큰 거 대량용 한번 안 사봤던 거 사보려고 해서 이거 삼백오십 그램 이거 한번 사보려고 해요. 이거 만 육천 원이고요. 근데 제가 어, 원래 육만 원까지가 돼요. 오만 원 엄마 아빠 합쳐서 받는 거고 만 원은 언니가 주는 거여서 받고 저는 언니한테 삼만 원, 삼만 원 해서 언니는 팔만 원 받는데요. 어, 오천 원은 배송비도 포함돼 있고 몇 좀 비싸가지고 그냥 바, 아빠가 그냥 봐주시기로 했어요. 선생님도 이거 한번 사볼 거고 해서 이렇게 생선물 리스트 끝났고요. 이게 되게, 음, 컬러 클레이가 안 좋으면 안 되는데 제가 우유병 튀김을 또 사고 싶었는데 우유병 튀김물은 뭔가 그냥 막 나쁘다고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안 살 거고요. 그럼 이때까지 유튜브 체리블러썸이었고요. 그러면 제가 또 미니어처 이야기에다 써야겠죠?
다음에 봬요. 바이 Youtube체리블러썸. 초점이 안 맞고. 다음에 봬요. 빠빠이. 또 써줘야겠죠? 바이바이. 안녕.